87. Bite the bullet. 고통을 참다. Bite the bullet. 응. 어려운 상황이나 고통스러운 결정을 하기로 결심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기를 의미합니다. 이를 활용한 문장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Despite his fear of heights, he had to bite the bullet and climb the ladder to rescue the cat from the tree. 고소공포에도 불구하고 그는 고통을 감수하고 사다리를 올라 나무에서 고양이를 구해야 했다.

He had to bite the bullet and undergo the surgery to remove the tumor. 고통에도 불구하고 그는 종양을 제거하기 위한 수술을 받아야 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The CEO knew he had to bite the bullet and announce the layoffs to keep the company afloat. CEO는 회사를 유지하기 위해 감원을 발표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고통을 감수하고 그것을 발표해야 했다. She had to bite the bullet and apologize for her mistake in front of the entire team. 그녀는 전체 팀 앞에서 자신의 실수에 대해 사과해야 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고통을 감수하고 그것을 했다. 톰은 중독에 대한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고통을 감수하고 그것을 요청했다. 대중연설에 대한 공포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사회에 프레젠테이션을 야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고통을 감수하고 그것을 했다. 그녀는 배신에 대해 친구와 대면해야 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고통을 감수하고 그것을 했다. 위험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의 사업을 시작해야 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고통을 감수하고 그것을 시작했다.